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요일 아침 말씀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십 절에서 이십삼 장 십일 절까지입니다. 이튿날 천부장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진상을 알고자 하여 그 결박을 풀고 명하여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바울을 데리고 내려가서 그들 앞에 세우니라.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 서 있는 사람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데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람에게 목숨은 하나입니다. 그래서 흔히들 인생에서 목숨보다 귀한 것은 없다 말합니다. 그 하나뿐인 목숨이기에 누구나 그것을 가장 소중하고 지켜야 할 것으로 여깁니다. 그러나 과연 사람이 그 목숨을 어떠한 위협 앞에서도 절대적으로 지켜낼 수 있을까요?
그 의지가 아무리 강해도 불치병 앞에서는 무너지고 맙니다. 아무리 금은 보화를 쏟아놓아도 살 수 없는 것이 목숨입니다. 목숨, 목으로 숨을 쉰다는 의미의 이 목숨은 까닭에 한 호흡 한 호흡이 소중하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원하는 만큼 마음껏 누릴 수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의 목숨이란 것이 사람 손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사실을 믿습니다. 그럼 그 믿음의 근거는 무엇일까요? 해결하지 못하는 우리 죄로 인해 영원히 잃어버렸던 우리의 목숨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은혜를 통해 되살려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목숨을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 영원까지 그 완벽한 책임감으로 지켜주시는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소중한 우리의 목숨, 그 들숨과 날숨은 그러므로 하나님께로부터 오고 영원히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누릴 호흡인 것입니다. 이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았던 바울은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목숨을 하나님께 맡겼습니다. 긴 선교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자마자 그의 목숨을 노리는 유대인들의 협작과 위협 앞에서도 바울은 자기 목숨 하나 살리고자 비굴해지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목숨이 전적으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알았기에 다수의 횡포 앞에서도 그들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 기댄 채 당당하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했습니다. 그런 바울을 그저 사회 문제를 조장하는 이단 종교인으로 여기고 함부로 채찍질했던 로마군 천부장은 바울이 타고난 로마 시민인 것을 알고 탈법적으로 바울을 때리고 결박했던 사실에 두려워하면서 이튿날 바울을 둘러싸고 일어난 소요 사태에 대한 진상 파악에 나섰습니다. 이 사태의 핵심이 유대 종교 문제인 것을 깨달은 천부장은 제사장들과 온 공회를 모으고 그 자리에서 바울에게 변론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의 변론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바울의 이 말은 진심이었습니다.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도 양심에 따라 범사의 율법을 지켰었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율법의 완성자이신 예수님의 복음을 양심에 따라 범사에 지켜왔습니다. 무엇이 이를 증명할 수 있을까요? 그가 복음에 자신의 목숨을 내어놓았다는 데 있습니다. 범사의 양심을 따라 바울은 성령의 인도를 따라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자신의 목숨을 노리는 숱한 위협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돌아와서도 그 범사의 양심을 따라 그 복음을 유대인들에게 선포하기 위하여 바울은 그 귀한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내어놓고 숱한 대적자들 앞에서도 그리도 당당하게 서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도 하나님 앞에서 범사의 양심을 따라 섬기던 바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바울을 있는 그대로 보아주는 사람은 적어도 바울이 서 있던 그 자리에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대제사장이었던 아나니아가 그랬습니다. 그는 바울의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소리를 높여 바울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명하기를 그 바울의 입을 치라 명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울의 말이 자신의 귀에는 말도 안 되는 이단자의 위선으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이단자가 양심을 거론하며 하나님을 섬겼다 하는 그 말이 귓전에 가시처럼 들렸을 것이 뻔합니다. 이미 바울의 말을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았던 대제사장 아나니아였을 테니 바울의 입을 치라 명하는 그의 명령이 분위기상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러나 재판은 분위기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판은 법으로 해야 합니다. 아나니아의 그 명령, 바울의 입을 치라 하는 그 명령이 그가 잘 알만한 율법에 따른 바른 처사였을까요? 이와 비슷한 사건이 예수님께도 있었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후 체포되신 예수님이 은퇴한 대제사장 안나스에게 끌려가 신문을 받으실 때입니다. 한 사람이 신문을 받으시던 예수님을 손으로 내리쳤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요한복음 십팔 장 이십삼 절의 기록입니다.
피고인을 때리려면 무엇이 죄인지 판결이 끝난 후에야 그에 대한 처벌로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고 판결이 나지도 않은 채 피고인에게 체벌을 가한다면 엄연한 불법적 행위입니다. 바울도 예수님처럼 대제사장 아나니아에게 이렇게 피력합니다. 회칠한 담이여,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회칠한 담이여. 겉은 환하게 살아있어 보이나 속은 이미 시커멓게 죽어있는 아나니아의 심령을 뜻합니다. 적어도 바울을 법정에 세운 이번 사건은 유대 종교법에 관한 논쟁일 텐데 누구보다 율법대로 심판해야 할 대제사장이 율법을 어기고 판결도 나기 전에 체벌 먼저 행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까닭에 바울의 이 지적은 정당하고 바른 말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니 아나니아는 이미 율법 앞에 살아있는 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바울은 어떠한가? 바울은 그 자리에서 아나니아와는 다르게 율법을 지키고 있었을까요? 그렇습니다. 그 증거가 이렇게 드러납니다. 대제사장 아나니아에게 대들듯 대꾸하며 담대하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한 바울이었습니다. 그러자 그 옆에 있던 사람들이 바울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이 말을 들은 바울은 자신은 아나니아가 대제사장인 줄 미처 알지 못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과하듯 다음과 같은 율법을 인용합니다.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의 내용입니다. 바울 자신이 아나니아를 비방한 것은 모르고 한 언행이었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말입니다. 이러한 바울의 자세는 당시에 모여있던 많은 유대인들에게 바울이야말로 그가 말한 대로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바로 그 순간에 드러낸 셈입니다. 하지만 바울이 아나니아에게 내린 예언적인 그 선포는 사실이었기에 바울의 사과와는 상관없이 현실이 되어 아나니아에게 이루어졌습니다. 주후 육십육 년 로마를 대항하여 일어난 일 차 유대 독립전쟁에서 대제사장 아나니아는 로마 제국의 앞잡이였다는 죄목으로 열심당원들에 의해 죽음을 당했습니다. 이로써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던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그의 삶을 인정받는 또 하나의 증거가 된 셈입니다.
그날 바울과 유대인들 간에 일어난 이 논쟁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 간의 논쟁으로 확산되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바리새인이요 부활을 믿는 자로서 그 부활 때문에 신문을 받는다 주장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바울은 바리새인 출신이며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다가 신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부활도 천사도 영도 없다 믿던 사두개인들과 반면에 부활도 천사도 영도 믿던 바리새인들 사이에 정면 충돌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내 바리새인들이 바울을 옹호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바울과 유대인들 간의 갈등이 이제 유대인들 계파 간의 갈등으로 번지자 천부장은 바울의 신변을 보호하고자 하여 그 신문 자리를 급히 해산하고 바울을 안전한 영내로 데려갔습니다. 이렇게 바울은 마치 마른 풀밭에 불을 지르듯 메마른 유대인들 심령에 부활이라는 불을 던졌습니다. 바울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 사이에 때 아닌 부활이라는 불덩이를 이렇게 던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울 자신이 처한 불리한 상황에서 벗어나려는 꼼수였을까요? 아니면 비록 매우 불리한 상황까지 몰렸지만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려는 신앙일까요? 바울이 유대인들 사이에 던진 부활 논쟁은 이미 그 논쟁의 정답까지 던진 셈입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부활 논쟁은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생각할 때 그 분명한 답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부활이 진짜 있는가? 있다면 그 증거가 있어야 할 텐데 그 증거는 무엇인가? 이러한 질문에 그 정답은 예수님의 부활입니다. 그럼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증거는 있는가? 예, 눈으로 확인한 증인들만 오백 명이나 있었으니 그 부활의 여부는 더 이상 증거를 대지 않아도 될 만한 명백한 사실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렇게 자신을 해하려는 동족들에게 둘러싸여 자신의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이르면서까지 예수님의 부활을 동족들에게 전하려고 애썼습니다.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그의 삶이 진심인 것을 이렇게 보여준 것입니다.
그런 바울의 섬김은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 로마로 이어질 것이었습니다. 그날 밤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담대하라. 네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예수님의 부활을 선포하는 바울의 하나님 섬기기는 동족의 수도 예루살렘에서 뿐만 아니라 이방인의 수도 로마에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로마에서 일할 바울의 섬김 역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범사의 양심에 따라 이어질 것입니다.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요? 바울에게서 오는 것이 아니라 담대하라 명하시고 바울을 예루살렘에서 로마로 이끄시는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자신의 목숨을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 믿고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이야말로 범사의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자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런 인생이길 바라지 않습니까? 우리의 목숨, 목을 통해 숨을 쉬는 매 호흡마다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면 우리는 그저 회칠한 종교인이 되겠지만 성령께서 공급하시는 힘으로 한다면 예수님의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처한 모든 상황에서 이 믿음으로 살 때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큰 성령의 능력이 우리의 호흡마다 드러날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호흡마다 예수님의 생명을 우리가 재확인하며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이 귀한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목숨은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일들을 감당하여 열매 맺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생명을 끝까지 영원토록 책임져 주시는 그 하나님을 분명히 믿고 오늘의 삶의 의미를 발견하게 하여 주옵소서. 몸이 아프신 성도님들, 오늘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고 위로해 주옵시고 어서 속히 고쳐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많은 문제 놓고 주님 앞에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 간절한 간구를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호흡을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호흡하시는 귀하고 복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